뭐지? <laughs>
왜?
아, 냄새 나지 않을까 <laughs> 걱정도 되고 지금.
정상으로 <laughs> 안 보여요.
어떻게 하면 실질적으로 관객이 와닿을 수 있도록 현장감을 가지고 감동을 시킬 것인가.
지금 상황이랑 조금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되게 갑갑하고 나오고 싶어 하고.
잘 되겠죠. <laughs> 잘 돼야 됩니다. 어, 이런 시도가 어떤 책임 같은 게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우리 공연예술계에 어, 이런 시도들은 계속 있어야 되고
헤쳐나가야 된다는 뭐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죠. 전 너무 무서웠어요.
좀 더 재밌는 요소, 좀 더 우리 모습들.
무대가 있어서 춤을 췄고, 춤을 추다 보니까 더웠고, 춤을 추다 보니까 추웠고, 되게 최선을 다한다는 게
공연이나 예술의 존재 가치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어떤 우리의 다짐.
밤 열 시.
네, 잘 못 들었습니다.
제가 자려고 누워있는
아, 유러피언들에게 네, 꼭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무엇이 우리를
움직이게 하는가.